안녕하십니까? 오늘 여호수아 강해 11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성공 이후의 병, 성공 이후의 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 7장 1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몇 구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친 물건을 인하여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바친 물건을 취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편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일러 가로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3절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마소서 하므로. 오늘 본문은 아이성에서의 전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이성에서의 전투는 패배한 전투입니다. 여리고성에서의 큰 승리 이후에 아이성에서의 작은 전투에서 그들은 패배했습니다. 그들이 패배한 원인을 우리가 흔히 아간의 범죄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살펴본다면 아간의 범죄 이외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여러 가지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큰 승리를 맛본 이후에 큰 패배를 또한 맛봅니다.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성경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신학적으로 본다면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승리 역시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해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연약한 존재인 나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내가 승리한 것도 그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에서 승리한 것은 그들의 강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연약한 존재였던 그들이 하나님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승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들은 여리고성의 승리 이후에도 여전히 연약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연약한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승리는 그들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5장 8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라고 말하며 우리의 구원 또한 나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여러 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100번이나 넘게 강조하고 있는 한 문장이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문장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만 강한 존재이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만 구원받은 존재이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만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나를 바라볼 때 내가 누구인가를 끊임없이 돌아보라고 합니다. 나는 연약한 존재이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끊임없이 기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좀 다릅니다. 내가 한 일이 무엇인지에 관하여 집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것도 했고 나는 저것도 했고 나는 이것도 이루었고 저것도 이루었고 내가 이룬 것에 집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내가 이룬 것은 아무것도 없고 나는 연약한 존재인데 세상은 자꾸 내가 한 일에 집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마귀의 유혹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성공 이후에도 넘어지지 않을지, 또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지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상황을 바라볼 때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수아 7장 3절에 살펴보시면 정탐꾼들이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들은 소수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마소서 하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에서 승리한 이유는 수로, 환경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마음 가운데 여리고성의 승리 이후에 교만한 마음이 들어왔고 그 교만함으로 인하여 이제 여리고와 같이 큰 성도 우리가 승리했으니 아이같이 작은 성은 당연히 승리할 수 있을 것을 그들은 확신했습니다. 그들의 확신의 근거가 어디였습니까?
하나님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확신의 근거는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저와 여러분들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환경을 바라보고 환경이 이전보다 더 나으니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이것은 잘못된 판단이라는 것입니다. 교만한 그리스도인들은 환경을 바라보고 겸손한 그리스도인들은 환경이 아무리 좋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함께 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전에 내가 아무리 큰 일을 이루었다 하더라도 그 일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최선을 다하지 않는 죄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수고롭게 마소서 백성 중 3,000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을 돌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가 다 돌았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최선을 다해서 그 예배에 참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게을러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를 응답하십니다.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그 기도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게을러진다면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환경 가운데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 않도록 만드는 제도가 있다면 그 제도는 잘못된 제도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많이 주기도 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제도입니다. 아무리 기독교 국가이고 복지에 신경을 쓰는 나라라 하더라도 사람으로 하여금 일하지 않도록 만드는 것은 잘못된 제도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과 저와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교회가 혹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 않도록 만드는 제도를 가지고 있거나 혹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가 신앙에 최선을 다하지 않도록 만드는 편리주의적 신앙을 유도하고 있다면 교회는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헌신을 요구해야 하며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도록 그런 길을 만들어주는 것이 저는 옳은 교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하나님 안에서 늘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기도했다 하더라도 그 기도에만 맡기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기도를 믿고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달란트 비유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달란트에서 한 달란트 가진 자의 죄가 무엇입니까? 최선을 다하지 않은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찾아오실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물으실 것입니다. 너는 최선을 다했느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를 부흥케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 않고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어쩌면 한두 사람의 열심으로 이 교회를 하나님은 결코 부흥시키지 않으십니다. 우리 모든 교회의 교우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고 한 마음으로 연합하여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이 교회에 무한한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교회를 부흥케 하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이 교회가 한 사람 한 사람 작은 힘들이 모여서 큰 부흥을 이루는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함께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수아 8장 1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내가 아이 왕과 그 백성과 그 성읍과 그 땅을 다 네 손에 주었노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다 함께 힘을 합칠 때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들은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했습니다. 아이성에서의 전투를 준비하며 그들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언제 기도했습니까? 패배하고 난 이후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지만 그들이 만약에 아이성의 전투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붙잡았다면 그들은 실패를 맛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수리형의 신앙과 정비형의 신앙이 있다고 합니다. 수리형의 신앙은 우리나라 속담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속담과 마찬가지입니다. 정비형의 신앙은 어떤 일이 있기 전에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께 먼저 나아감으로써 힘과 성령을 얻고 난 이후에 승리하는 신앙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전도회를 준비하며 정비형의 교회가 되기 위하여 하루에 5분 기도하고 10분 하나님께 드리기 운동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정오의 기도 시간과를 포함해서 매일매일 하루에 5분 이상은 우리가 구도자들을 위하여, 전도회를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또 10분 하나님께 드리기 운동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루 24시간 중에서 10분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하루에 10분 이상 기도한다고, 걸어가면서도 기도하고 밥을 먹으면서도 기도하고 일을 하면서도 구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그거 말고요. 그런 시간 외에 시간을 좀 할애해 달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모든 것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모든 것 위에 있지만 모든 것을 대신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매일 기도만 합니다. 그러지 말고요. 행동하는 시간, 내 몸을 움직이는 시간, 내 시간을 따로 구분하는 시간을 하루에 10분만이라도 두자는 것입니다. 그 10분 동안에 내가 섬기는, 내가 기도하는 자들을 위하여 전화하고 문자하고 그들을 찾아가는 시간을 10분이 안 되면 하루에 단 5분만이라도 가져보자는 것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가 하루에 10분, 하루에 5분 기도하고 하루에 10분만이라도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시간을 구분하여서 최선을 다하여 전도회를 준비하고 최선을 다하여 교회를 섬기는데 그 시간을 투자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교회를 부흥케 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가 계획하는 일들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저 교회가 하는 것이라고 해서 나 하나쯤이야 빠져도 된다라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아무쪼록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힘을 합하여서 하나님을 위하여 함께 시간을 투자하고 함께 기도하여서 승리를 다 함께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이후의 병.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공 이후에 실패를 맛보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병에 걸릴 때 우리는 또다시 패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는 병에 걸릴 때 우리는 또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병에 걸릴 때 우리는 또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일을 하고 난 이후에 사람들은 그 일이 성공적일 때 우리에게 말합니다. 네가 잘해서 한 거라고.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악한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